아직도 트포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전 진짜 이해가 안 가거든요. 트포 스테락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왜 안 좋냐. 그래서 이걸 오늘 여러분들한테 어느 상황일 때 어떤 템을 가야 되는지, 그래서 이걸로 빠르게 지금 시즌, 일단 다리우스 룬은, 룬 같은 경우에는 치속이랑 전복자로 나뉘거든요. 근데 포식자 점화 좋긴 한데 솔직히 전 비추드려요. 포식자 점화 진짜 라인 전용이라 그거 들고 라인전 망하면 진짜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그거는 비추드리고, 이제 그나마 뽑을 거면은 치속이랑 전복자인데, 자, 치속을 들 거면은 치속도 진짜 라인전만 보는 거예요. 이거를 들려면은 나는 무조건 라인전에서 킬을 못해도 이 킬 이상은 따야 된다 라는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은 치속을 드시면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전복자 드시면 되고, 결이 없어도 쉽겠다 할 때 이제 빛만 기민한 드시고, 그게 아니라면 결이 중에 뭐 상대의 뭐 채, 체젠이나 아니면은 견제 빡세면은 재생의 바람, 그게 아니라면은 뼈방패, 이런 식으로 룬을 들어주시면 돼요. 일단 요즘 아직도 트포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지금 오피 점 지지 일 등인데 전 진짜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트포 스테락이 안 좋아요. 왜 안 좋냐? 메타 때문에 그래요. 지금 메타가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지금 막 키아나 나오고 니달리, 그레이브즈, 약간 그리고 원딜에서는 뭐 케이틀린 이런 친구들 나오잖아요. 이런 친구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다리우스가 딜을 넣을 수 있는 구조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이게 뭔 말이냐, 다리우스가 트포를 가는 이유가 딜을 잘 나오게 하려고 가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메타는 상대가 안 당해줘요. 안 당해주는 챔피언들이 지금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트포를 가려면은 이제 상대 뭐 뚜벅이거나 아니면 내가 딜을 빡세게 넣을 수 있는 구도가 잘 나온다. 평타가 여기서 막 이평 더블유큐 하면서 막 평타 평타 오 스택 쌓고 막 궁풀로 막 들어가서 이렇게 막 다 궁 찍는 이런 구도가 안 나와요. 지금은 어떤 구도냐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이 스킬로 끌어주면서 이제 이더블유큐 밟은 해주면서 이제 우리 팀한테 딜 넣는 구도를 만들어주고 막타궁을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 진입각을 보는 거예요. 이게 요즘 메타의 핵심이에요. 다리우스가 취해야 할 핵심 플레이. 이거를 키포인트로 잡아야 되거든요. 이 키포인트를 잡으려면은 뭐가 필요하냐면 이속이 필요해요. 이속. 이동 속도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 다리우스가 이 스킬을 끌려면은 이게 거리도 짧아가지고 이동 속도가 높아야 이를 끌기가 쉽거든요. 왜냐면 상대는 신발만 있는 친구들은 뭐 이속 작은 애들은 막 삼백팔십오에서 막 많아봐야 한 사백 정도. 근데 지금 사백오십칠이면은 이제 이 스킬을 더 빨리 끌어가지고 접근해서 이 스킬 각을 빠르게 나오게 하는 게 이제 다리우스의 플레이적인 그 핵심 부분인데, 자, 그래서 결론은 이런 플레이가 요즘 메타에서 다리우스가 쉬어야 될 플레이이기 때문에 요즘 트포 스테락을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스테락을 가봤자 어차피 내가 딜 넣을 구도가 안 나와. 아, 물론 아래 티어 분들은 이제 딜 넣을 구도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아랫분들은 솔직히 포커싱도 잘 못하고 자리도 잘 못 잡아요. 근데 적어도 다이아 이상이신 분들은 적어도 지금 메타를 분석을 하시고 이 이동속도 관련된 템을 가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템트리가 어떻게 나뉘냐면 일단 기존의 트포 스테락은 버리시고 핵심이 발분이에요. 발분 올리고 왕자의 갑옷 이렇게 가세요. 일단 이게 거의 핵심 빌드예요. 웬만하면 무난하게 크건 성장하거나 좀 잘 커도 무조건 이, 이 코어는 무조건 가시는 게 좋아요. 이 이 코어가 떠야 이제 플레이 메이킹 하기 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상대가 오레이디다 하면은 중무로 가시면 되고, 아니다 상대가 에이피가 좀 있다, 근데 에이피가 그렇게 막 세지가 않다 하면은 무, 마법 무효화의 망토 이거 하나만 올려도 마저가 칠십일이거든요. 이 정도만 돼도 솔직히 에이피딜 약한 애들 상대로는 버틸만 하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중무를 가고, 아니면은 상대 에이피가 좀 센 애다 그러면은 그냥 바로 음전자 망토를 올리세요. 그러면 망, 마저가 백사나 되고, 이 상태에서 죽음의 무드를 올리고 대자연의 힘을 가시면은 탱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아, 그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체력이 부족하지 않냐 하시는데 지금 체력 보이시죠? 이천팔백오십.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솔직히. 이 상태에서 뭐 막템은 자유예요. 가행 가셔도 되고 가고에 가셔도 되고 스테락 가셔도 되고, 그거는 자기 취향에 따라 가시면 되는데, 어쨌든 핵심 빌드는 요 템트리. 근데 이제 여기서 중무를 제가 섞는 이유는 이거를 섞으면은 데미지가 잘 나와서 그렇거든요. 그래도 이게 아무리 지금 키포인트가 다리우스가 플레이 메이킹 만들어야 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그 만든 다음에 내가 궁마차 칠 수 있는 최소한의 데미지가 필요하고, 또 이게 중무가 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방어력도 사십오면은 망자의 갑옷이랑 방어력이 똑같거든요. 거기에 이게 피해를 삼 초에 걸쳐서 삼십오 퍼센트를 줄여주기 때문에 탱킹 진짜 잘 돼요. 이거 하나만 있어도. 이게 거의 암살자들 상대로 카운터거든요. 왜냐면 이걸로 삼 초 걸쳐서 피해 줄인 다음에 바로 이큐 콤보로 피업하면은 이제 안 죽어요. 한 턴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탱킹이 돼서 이거 되게 좋은데, 그래도 난 그래도 진짜 탱템이 너무 좋다 하시면은 여기에서 그냥 이거 가시면 돼요. 대자연의 힘. 자, 그리고 제가 만든 그 선혈 중무는 안 가냐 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이것도 갑니다. 저 이거 간판 있어요. 자, 이거 어쩔 때 가냐, 상대가 근접이 많을 때, 상대가 근접이 많고 에이디가 좀 많을 때, 근접 에이디챔이 좀 많을 때 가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 템트리는 솔직히 좀 많이 안 나오죠. 왜냐면 요즘 타가 아니기도 하고 그런 챔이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그래서 요즘 거의 발걸음 분쇄기에 망자의 갑옷, 이게 거의 필수템이다. 거기에 이제 중무를 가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린다. 딱 이 세 개를 저는 추천드려요. 상대 에이피 있으면은 이것까지. 그래서 최종템은 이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이거나 아니면은 상대 조합에 따라서 가엔이 좋을 때도 있고 가고일이 좋을 때도 있기 때문에 이거나 이거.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메타 파악을 잘 하시고 플레이 스타일과 이제 방향성 그리고 템트리를 이런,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증사는 괜찮긴 해요. 예, 상대 원 에이피면은 그냥 여기서 증사 가도 되긴 해요. 근데 증사 가는 그 시간, 돈이 이 체력만 올라가기 때문에 탱킹이 잘 안 될 거예요. 이거 중월사슬 뜨면 모르겠는데 이거 뜨기 전까지 시간이 있잖아요. 그거 뭐 버티실 수 있으면은 가셔도 되긴 해요. 이제 템트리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여러분들 이거 보러 오신 것도 맞겠지만 그래도 본 게임 저 그, 저 솔랭하는 것도 보고 싶어 하는 분들 많으시니까 솔랭 가볍게 돌리고 가겠습니다.